구독하시면 좋은 정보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레벨업 이 대표입니다. 지금 원래 지금 전 영상이랑 아마 카본 클리너 저희가 올렸거든요. 지금 이게 원래 이어져서 제가 찍었었는데 지금 요거 보여지는 카메라가 안 닦고 찍어가지고 흐릿하게 찍어서 지금 원래 지금 밤 지금 거의 새벽 1시예요. 지금 원래 가방들 지금 제가 업데이트 할 거 찍으면서 끝나고 지금 요거 지금 따로 찍습니다. 원래 그 2편 이어져야 되는데 그거를 못 쓰게 됐어요. 네, 아니 못 쓰겠더라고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이 아니죠. 여기선 처음이죠. 이 영상에서는. 자, 요거 백화제 콜로닐 요거 정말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이거 쓰는 방법이 좀 있긴 있어요. 자, 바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 보통 요런 거 이렇게 누렇게 됐을 때 이거 사용하시거든요. 이거를 지금 이거 제 거예요. 자, 일단 한번 망쳐 볼게요. 지금 이거를 전 영상에서 설명하느라고 했던 건데 보통 어떻게 쓰시냐면은 이렇게 누르고 그냥 이렇게 막 사용하시는 거예요. 그냥 누르면. 그럼 이렇게 흐르고, 지금 영상에서는 제대로 표현하지만 흐르고 안 이쁘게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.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용하면은 어느 곳에든지 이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대로만 따라하세요. 이거 지워낼게요. 자, 약간 젖은 상태에서는 지워져요. 지금 깔끔하게 지워졌죠? 어떻게 사용하냐? 이거를 바로 누르지 마시고 지금 이거 그냥 안 쓰는 종이에요. 자, 여기다가 근데 이게 깨끗한 바탕이어야 돼요. 몇 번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많이 머금고 있는 것들이 조금 여기에 묻어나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적당히가 묻어나 있어요. 그럼 이 상태에서 자, 여기다 해볼게요. 지금 요 부분 해볼게요. 지금 여기도 똑같이 눌렀잖아요. 자, 요 부분들이요. 누른 다음에 자, 그냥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. 세게 누르면은 지금 이게 원리가 뭐냐면은 지금 여기 가운데 요거 빨간색 있죠? 이게 누르면서 이게 들어가면서 여기 안에 있는 액체들, 이 페인팅이 나오는 거예요. 이 페인트들이. 그렇기 때문에 누르지 마시고 자, 그냥 이렇게 틈 사이 넣으려면은 요 모서리 부분, 요 부분으로 그냥 살살 그냥 살짝 얹어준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.
누르지 마세요. 그 빨간 게 눌리게 하면은 또 나오기 때문에 이쁘게 안 올라가요. 그리고 이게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잘 안 되거든요. 자, 살살살. 원래 있던 걸로. 자, 엄청 자연스럽죠? 이렇게 두 번 하면은 됩니다. 이렇게 하고서 한 30분 정도 있어도 되고, 그리고 드라이기 하셔도 돼요. 드라이기로 한 10초 정도. 그리고 바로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, 이게 페인트인데, 페인트라는 것 자체가 예를 들어 그거예요. 저희 물풀 보면은 물풀 투명색이죠. 거기다가 흰색 색소를 넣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개념들이. 이게 오랫동안 이렇게 있다 보면은 여기에 그 바인더가, 이거 모기가 있네. 바인더가 그 물풀 같은 게 가라앉고 색소가 뜨게 돼요. 그렇게 되면은 접착력이 조금 약해지거든요. 무조건 사용 전에 흔들어주고 한 5번 정도. 그러고서 사용하시면 문제 없습니다. 이렇게 두 번 하시면은 깔끔하게 돼요. 자, 요 굿즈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클리닝 하고서 요런 기스도 안 없어지잖아요. 자, 이거 사용하시고 꼭 뚜껑 닫아주시고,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두 번 하실 때도 사용하시고 뚜껑을 닫아주시고 기다려주세요. 이게 굳어요. 이것도 여기다 누를게요. 그냥 처음에 여기다 누르세요. 그럼 이렇게 나오죠. 쑥 나와요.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비벼주세요. 많이 나왔던 게 묻어나고 여기에 적당히 묻어 있어요. 이걸로 아까 여기 있던 기스들 있죠. 지금 이거 누르는 게 아니에요. 자, 살짝 얹어주고 이렇게 쓱쓱 살짝 살짝 가지고 그 다음에 또 톡톡톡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쓱쓱 천천히. 일단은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. 처음에 완벽하게 하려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이제 건조가 됐잖아요. 그러면은 건조가 됐다 치면은 지금 요 부분 있죠. 여기다가 또 톡톡 치는 게 아니라 여기 원래 약간 머금고 있거든요. 이걸로 이쪽 부분만 그냥 살짝 얹어주면서 이렇게 톡톡톡 쳐주세요. 이 부분만. 이게 건조되고 하면은 커버력이 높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저희가 요거 하나씩 넣어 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게 수성이다 보니까 약간 잠시만요. 이렇게 약간 물방울 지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걸로 그냥 살짝 톡톡.
이렇게 얹어주듯이, 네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굽고 몇 번 반복하면은 깔끔하게 가능하세요. 그리고 이걸로 완벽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저희 같은 염색 복원 업체에다 맡기셔야 돼요. 왜냐면은 이건 좀 임시 방편인 거예요. 만약에 100% 새거 제품을 사용하시고 20%가 됐어요. 그러면은 요게 한 60%에서 한 70% 정도 사이로, 그 정도 사이로 유지해 준다는, 네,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 제품은 이제 한 60%에서 70% 정도를 유지해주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돼요. 이제 간혹 정말 100%처럼 깨끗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네, 근데 이제 신발마다 좀 다릅니다. 그리고 요걸로 톡톡 할 때 중요하신 거에 여기에 먼지가 있으면 그 먼지도 같이 붙어요. 떼어내려고 하다가 또 벗겨지거든요. 그러지 마세요. 그냥 그대로 두세요. 먼지 신었을 때는 미세한 먼지는 들었을 때는 보이지만 신고 다닐 때 보이진 않거든요. 지금 보면은 아까보다 확실히 좀 더 나아요. 기스가 덜 보이고. 자, 요거 사카이 요거 고질병인 거 아시죠? 요 뒤쪽이 약간 튀어나와 보니까 걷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쓸리면서 이렇게 고무가 변색이 되거든요. 자, 원래 요렇게 좀 하얀데 이거 지금 클리닝 끝났는데도 이렇게 남았어요. 자, 요 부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아까 원래 머금고 있던 남은 게 있어서 그냥 위에 얹어서 해볼게요. 자, 살살. 자, 살살. 원래 있던 걸로. 훨씬 낫죠? 그리고 이런 기스들은 없앨 수가 없어요. 지금 이거 세게 긁히면서 드드드득 이렇게 세게 긁히면서 기스 난 것 같거든요. 네, 요건 이제 틈 사이까지 메꿀 수가 없으니까, 메꿀 수도 있는데 괜히 얼룩지게 되고 안 좋으니까 괜히 도전하지 마시고요. 지금 이거 한 번 한 거예요. 자, 한 번만 해도 차이가 크죠? 자, 이게 원래 엄청 완전 하얀색은 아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한 번만 그냥 해주세요. 한 번만 자주 해주세요, 그냥. 그러면은 이게 굳으면서 이 본래 바탕색, 요 누런색 이거랑 약간 겹쳐지면서 은은한 아이보리빛 같은 느낌이 돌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완전히 메꾸려고 하면은 어색해질 수 있는데 한 번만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. 이게 하얗기 때문에 본래색이 만약에 조금 진한 아이보리거나 좀 본래색이 조금 노란색을 띈다, 확연하게 차이가 나니까 원하신다면은 전체적으로 이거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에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거는 바로 사용하지 않고 이런 종이나 깨끗한 바탕의 종이 같은 데다가 이거를 누른 다음에 그거를 퍼뜨리고 어느 정도 적당히 머금고 있는 거를 사용해 준다. 근데 사용할 때는 눌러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스펀지가 있기 때문에 살살살살 올려주면 쓱쓱쓱 해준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됩니다. 네, 다음에는 명품 가방 클리너랑 크림 사용법, 여성분들 기대해 주세요. 뭐 남성분들도 계시겠지만 여성분들 위주의 가방으로 제가 영상 콘텐츠를 시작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